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오늘의 주요 기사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공급은 줄고 있다. 2년간 74,200채가 입주를 한다라는 헤드라인이고요. 물론 수도권 내에서도 요 인천 그리고 지방의 광역시 중에서는 요 대구는요, 공급이 많은 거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래 그래프를 보더라도 요 인천, 대구는 이렇게 공급량이 많고요. 그에 반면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좀 공급량이 없죠. 향후 이제 2년간 서울의 아파트가 74,200채 입주 물량이 공급될 것으로 시뮬레이션이 됐는데, 요 수치를 상대적으로 좀 비교를 해보면은 최근 5년 평균 대비 연간 약 7,500채 정도가 줄어든 물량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공급량이 줄어든다 라고 하면은 가격은 이렇게 좀 오르게 되어 있죠. 요게 일반적인 시장인데, 그렇죠? 근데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기준금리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계속 오르고 있고요. 더불어서 경기 불안 우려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주택을 살려고 하는 수요자들 분들이 매수 심리가 좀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매수 심리가 위축이 되어 있는 걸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느냐라고 보면은 거래량을 보면 되겠죠. 거래량이 평균적으로는 한 5,000건 이상, 사실 상승장에서는 10,000건 이상도 나오기도 하는데요. 현재는 사실 몇백 건 정도밖에는 안 되는 거죠. 정상적인 시장 상황은 아닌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금리도 올리다 보니까 전세보다는 월세로 사는 게 유리하니까 월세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팩트는 뭔가요? 팩트는 결국에는 수도권 내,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공급량이 없으니까 정부의 입장에서도 중장기적으로 계속 공급을 하려고 하는 그런 대책들이 나오는 거고요. 서울 아현, 도림동 등 8곳 1만 가구 공공재개발 후보지를 선정했다라는 이런 기사가 그래서 또 나온 겁니다. 앞으로 이런 기사들은 계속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기는 맞지만은 위기 속에서 충분히 우리는 각자 상황에 맞춰서 기회를 포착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지역들이죠. 구체적인 지역을 보면은 마포구, 영등포구, 중랑구, 은평구, 양천구, 구로구, 그리고 금천구 일대가 이번에 새롭게 다시 지정이 된 겁니다.
근데 뭐 기사만 보는 것보다는요, 구체적인 보도 자료를 보는 게 좀 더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보도 자료를 살펴보면 되는데, 국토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도자료의 전체를 좀 살펴보면은 보도자료가 이렇게 나옵니다. 국토부 서울시 공공재개발 신규 후보지 8곳 선정이라고 나오고요. 뭐 두 개가 이제 같은 파일이니까 뭐 PDF를 하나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되고요. 열어보면 이런 파일이 나옵니다. 8월 26일 날짜고 이런 주제로 이런 제목으로 이제 발표가 된 거고요. 우리의 관심사는 요거잖아요. 공공재개발 2차 후보지 선정 결과 1번부터 이제 8번까지입니다. 요 지역을 잘 살펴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재미난 게 또 다른 뭐 힌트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만이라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 도봉구 창삼동하고요, 서대문구 홍제동 요 두 곳 같은 경우에는 뭐 요번엔 선정이 되지 않았는데 재논의를 앞으로 해가지고 뭐 다시 선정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힌트들이 남아 있으니까 요걸 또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거잖아요. 권리의 산정 기준일. 요게 우리가 조합원이 돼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권리를 받을 수 있는 날짜다 보니까 매우 중요한데, 그 날짜가 되는 게 공모 공고일인 21년 12월 30일로 고시할 예정이며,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날짜가 있어요. 향후 재개발 공모를 통해 후보지로 선정이 되면은 그런 지역들은 일괄적으로 22년 1월 28일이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이 되는 겁니다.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권리산정 기준일이라고 하는 게 뭐 거래를 못하는 게 아니고 이후에 거래를 했다, 해당 날짜 이후에 거래를 했다라 그래서 현금 청산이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어떨 경우에 현금 청산이 되냐라고 하면은 이 권리산정일 이후에 뭐 신축, 지분 쪼개기 된 거를 내가 그런 물건들을 매수를 하게 되면 현금 청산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만 피해서 하시면 되겠죠. 근데 뭐 이런 게 있죠. 여기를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은 뭐 사실 투기 방지 대책이 바로 나오게 되어 있죠. 토지거래 허가 및 건축 허가 제한이라고 하는 게 걸리게 됩니다. 요게 되면은 사실 실수요자들만 요거를 뚫을 수가 있겠죠. 실거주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분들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지역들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네, 오늘 구독자 사연을 같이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등포 신길동에 거주하고 있는 1주택자 주부입니다. 이렇게 1주택자 주부님이 사연 주셨고요. 신길동 아파트는 신축이고 아직 비과세 기한이 도래하진 않았습니다. 이거를 팔아도 더 좋은 지역으로 갈아타기는 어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얼마 전 내가 이제 상속을 받은 주택을 매도를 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3억 정도의 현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자금으로 투자를 하려고 문의를 드립니다. 가능하면 한 2억 정도만으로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1억은 예비비로 남겨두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살고 있는 지역 주변을 우선 보니까 요 노량진 존치구역을 추천을 많이 해가지고 매수 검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2억에서 3억만으로는 부족해 보이긴 하고요. 그래서 20살 이 대학생인 자녀 명의로 매수를 할까 아니면 저희 명의로 매수를 할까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사연 주셨는데요. 여튼 현재 1주택자고 비과세 기한이 도래하진 않은 거고 한 2억에서 3억 정도로 이제 플러스 알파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건데요. 그죠? 근데 자녀 명의 투자를 하려고 좀 검토를 해봤더니 아직 소득이 없죠. 소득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는 세대 분리 조건이 되지 않고, 그죠? 그리고 2억에서 3억을 넘긴다라고 하면은 증여세 이슈도 좀 발생을 할 수 있다 보니 지금의 미성년, 어떻게 보면은 성년 자녀이긴 하지만은 세대 분리가 안 되어 있는 20살 대학생 자녀에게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같은 현재 부부의 명의로 추가 주택을 매수하는 전략이 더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취득세 중과에 대한 고민도 있으시겠지만은 그런 특정 물건을 매수하게 되면은 취득세 중과를 어느 정도 회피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방향성에 대한 의견을 좀 드릴 겁니다. 같이 한번 지역을 좀 살펴보시죠. 네. 일단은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이 신길동이에요. 신길동이다 보니까 요 인근 지역을 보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신 데가 노량진 일대인데, 노량진 일대 재개발 구역을 보면은요, 요게 이제 재개발만 제가 체크를 한 겁니다. 10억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의 어떤 자금이 필요한 걸로 이렇게 나타나 있죠. 근데 현재 자금은 2억에서 3억 정도니까 여기를 매수할 수 없으니까 그 인근에 있는 아직 개발이 지정되어 있지 않는 곳을 보시는 겁니다. 이 approaching 하는 방법 자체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개발지를 못하니까 개발지 예정지 인근을 보시는 전략은 맞는데, 여기 가격을 좀 보면은요, 최근에 좀 시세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쵸? 뭐 개발의 가능성 때문에. 그리고 뭐 존치구역들도 여기도 몇 곳이 하나가 더 있죠. 여기 말고도 또 있는데 거기도 뭐 가로주택을 추진 중에 있어서 사실 실투자금을 봤을 때 사실 적지 않은 금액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뭐 보증금이 한 1억 정도이고 월세가 이렇게 껴 있잖아요. 그래서 내 실투자금을 봤을 때는 거의 뭐 3억, 4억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어떤 매물은 뭐 5억 이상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가장 큰 게 뭔가요? 여기는 신축이 없고요. 그냥 기축이다 보니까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취득세만 거의 한 8.4%를 내게 되는 거죠. 뭐 세대 분리를 할 수 있는 자녀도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노량진 이 뉴타운 인근에 있는 존치구역이 충분히 뭐 가능성이 높은 구역은 맞겠으나 이런 투자금에 대한 이슈 그리고 뭐 취득세에 대한 이슈 때문에 뭐 여기보다는 사실 급지를 좀 더 높여 가지고요. 뭐 취득세 중과를 조금 이렇게 좀 피해 볼 수 있고 뭐 절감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실투자금을 더 낮출 수 있는 곳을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방향성으로 좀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얼마 전에 좀 발표가 된 거예요. 뭐 7월 26일에 발표가 된 건데 용산 개발 계획이죠. 아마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서울시에서 저 발표를 한 겁니다. 10년째 방치된 용산 정비창 미래 신중심지 국제 업무지구로 재탄생 시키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요, 미래 도시 키워드예요. 뭐 인공지능, 미래 항공교통, 뭐 UAM이라고 하는 거죠. 수직으로 이착륙이 가능한, 그리고 뭐 자율주행, 뭐 스마트 물류, 로보틱스, 뭐 에너지 자립, 핀테크, 스마트 에코, 뭐 사물 인터넷, 뭐 자원순환, 뭐 신기술은 여기다가 뭐 다 집어넣는 지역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조감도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사실 앞으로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에서 부동산을 투자한다라고 봤을 때 뭐 용산을 빼놓으면은 사실 뭐 투자할 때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만큼 이제 용산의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앞으로도 가장 많이 오를 지역 중에 한 곳이니까 사실 뭐 노량진도 충분히 좋은 지역이지만 용산 쪽을 좀 더 approaching 하셔가지고 검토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저는 하는 겁니다.
뭐 지역을 예로 들어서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뭐 노량진도 그렇게 접근을 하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재개발 지역을 이렇게 살펴보다가 그 지역 내에 현재 개발이 지정이 되어 있지 않은 곳을 소액의 자본으로 이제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하는 그런 방법인데, 여기가 이제 한남 뉴타운입니다. 한남 뉴타운 재개발 구역인데, 이렇게 순서대로 2구역부터 이제 5구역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 자금이 얼마가 들어가나요? 뭐 한 20억에서 뭐 30억, 40억까지도 이렇게 매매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현재 자금으로는 뭐 매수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인근 지역을 공략을 하라라는 그런 말씀이고요. 뭐 개략적인 구역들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1구역은 아직 뭐 지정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렇게 묶여 있고요. 근데 문제는 뭐죠? 여기 갭이 한 5억 이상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보니까 사실 실제 거주를 해야지만 이런 허가가 나오죠. 근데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를 매수를 할 수 없다 보니 투자자금 이슈도 있고요. 요 블럭이 아니라 요 앞쪽 블럭을 좀 보시면은, 요 앞쪽 블럭을 보시면은 투자금이 사실 한 2억 정도, 2억 정도이고요. 매매가를 보면은 한 5억에서 6억 정도 하는 그런 신축의 빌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빌라들을 내가 장기 임대사업자로 하게 되면은 취득세도 85%가 절감이 되니까 뭐 사실 요게 재개발 예정지를 투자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재개발 예정지를 투자할 적에는 실투자금을 최소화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신축이어야 되고 취득세 중과를 어느 정도 좀 회피를 할 수 있는 물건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급지는 사실 가장 본인이 갈 수 있는 지역 중에서 높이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용산을 추천을 드린 거고요. 뭐 용산의 이게 조감도입니다. 조감도를 보시면은 향후에 뭐 이 한남 뉴타운 일대가 쭉 이제 개발이 되겠죠. 2구역부터 이제 5구역까지 이렇게 개발이 되면 1구역도 사실 이어서 개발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1구역이 또 개발이 진행이 되면은 그 앞쪽에 있는 블럭까지 퍼즐이 맞춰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의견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좀 해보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공급이 줄어들고 있고요. 앞으로 2년간 74,200채가 입주를 합니다.
뭐 상대적으로 보면은 최근 5년 평균보다 연 7,500채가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이 공급 물량 감소는 원래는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이 되겠지만은 현재 기준금리가 좀 오르고 있고요. 이 경기 불안 우려로 인해 가지고 수요 위축 상태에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 이제 정부의 거래 활성화 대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현재 분위기가 좀 지속이 될 건데요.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기회로 삼을 필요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남들하고 똑같은 생각과 의사결정을 해서는 남들 그 이상의 투자의 성과를 보기는 어려우니까 그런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구독자분의 사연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신길 1주택자신데요. 여유자금이 한 2억에서 3억 정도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노량진 존치 기축을 보셨는데 여기는 뭐 취득세 중과 이슈도 있고요. 그리고 실투자금도 뭐 3억 이상 이렇게 필요하다 보니 여기보다는 한 2억대 자본으로 용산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취득세 중과도 어느 정도 좀 회피를 하면서 뭐 장기 임대 사업자도 이렇게 등록을 해가지고 네, 1주택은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구역도 주변이 이렇게 개발이 되면서 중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퍼즐이 맞춰져서 개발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